오늘은 동네 하천 개척 탐사지 개탐하러 왔습니다. 개탐하러 왔는데 오늘은 그냥 촬영만 하고, 근데 지금 가는 자리는 사금이 나올 것 같지 않네요. 암반석 갈라질 틈이 있었는데 개별 바위고 조금 더 탐색해보고, 근데 산 쪽에 바위 끝부분 바위가 암석이 내려앉은 꼴이 곧 사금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나중에 날 잡아서 자리가 되면 한 하루 이틀 좀 탐색지가 될지. 근데 이 자리 와서 보니까 사람의 손이 안 탔어요. 이런 자리 보니까 사금이 좀 나올 것 같은데, 이런 바위 틈 사이 근데 해와서 이쪽도 있고, 이쪽에도 물이 없는데 바위 사금 나올 자리 같은데 여기 물이 없어서 작업하기가 참 난감하네요. 이쪽에도 이런 바위, 이런 바위 틈새. 오늘 촬영만 하고 나중에 시간 봐서 개탐하러 오겠습니다.
사금 나올 자리는 좋네요, 아주. 근데 물이 너무 없어가지고. 두 포인트. 이쪽에도 포인트가 좀 보이고, 한 세 포인트 작업이 가능하겠네. 세 포인트. 저기도 포인트가 되긴 되는데, 이건 나중에 고려하고, 여기까지 세 포인트, 한 네 포인트, 네 포인트 작업이 되겠네. 네 포인트 뭐 한 2박 3일. 다른 포인트가 또 있나 보고, 두 포인트. 요 구간은 여기 한 세 포인트 밖에 없네. 촬영을 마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